태종대와 흰여울마을 등 부산의 근현대를 품고 있는 영도는 SNS에서 사랑받는 hot place로도 유명한데요. 바다와 삶이 어우러진 부산의 영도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지혜영 국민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토요일 오후 2시 우렁찬 사이렌 소리가 울리자 부산의 영도대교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부산의 중구와 영도를 연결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도개교인 영도대교는 1934년 일제강점기에 건설돼 1980년 부산대교가 개통되기 전까지 영도와 육지를 잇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다리 한쪽을 들어올리는 이 도개 행사는 47년 만인 2013년에 재가동됐는데 부산을 상징하는 이색 볼거리입니다. 영도다리를 건너 찾은 곳은 깡깡이 예술마을. 19세기 말에 지어진 우리나라의 첫 번째 근대식 조선소였던 옛 다나카 조선소로 여전히 선박을 수리하는 조선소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역사를 보존하려는 마을 주민들의 노력으로 선박체험관과 생활문화센터도 생겨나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수리조선소가 8군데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배에 녹을 떨기 위해서 두드리면 깡깡깡깡 소리가 납니다. 그 이름을 그걸 가지고 깡깡 예술마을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름에도 여기 들어오면 시원하고 겨울에도 따스고 우리 영도는 어디 내놔도 참 좋은 곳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또 다른 영도의 대표 명소인 흰여울 문화마을. 흰여울길은 봉래산 기슭에서 굽이쳐 내리는 물줄기가 마치 흰 눈이 내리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이름 지어졌습니다. 2011년부터 낡은 가옥을 리모델링하면서 영화 촬영지와 SNS의 대표 hot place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부산 근현대사의 굴곡을 간직한 공간에서 오늘날 문화와 예술의 마을로 거듭나기까지의 영도의 과거와 현재의 여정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영도는 신라시대부터 이 섬에서 기르던 명마인 전령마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말이 너무 빨리 달려 그림자조차 끊어질 정도라 하여 그림자가 끊긴 섬이라는 뜻의 절영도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여기 지도에도 중간중간중간에 말을 키웠던 흔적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옛날부터 영도에서 기르는 말은 빨랐다 안 빨랐다? 뭐가 안 보일 정도로? 그림자가.
부산의 보물섬 영도 기획전시는 시민 참여형으로 산업, 전쟁, 피난민의 삶까지 주민의 기록과 기억이 함께합니다. 공간과 시간, 사람이라는 세 가지의 주제로 나눠 영도의 과거와 현재를 살펴보고 근현대 역사관의 자료뿐만 아니라 각 기관과 개인 소장품 등 영도와 관련된 160여 점의 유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영도라는 공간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영도에서 오랫동안 생활하고 살아왔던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는 게 이 영도에 대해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양하게 수집한 영도에서 오랫동안 생활해 오신 분들에 대한 인터뷰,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영도의 매력에 대한 인터뷰도 저희가 상영을 하고 있어서 그게 어떤 유물 못지않은 중요한 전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생들을 위한 전시체험 프로그램도 열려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영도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의미를 되새기며 그림도 그려봅니다.
영도할매 전설 이야기가 재밌었고 영도대교 다리가 올라가는 게 신기했었어요.
전시회도 재밌었고 선생님이 설명도 잘해줘서 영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됐어요.
봉래산과 태종대로 대표되는 자연환경, 일제강점기를 지나 피난민들의 애환을 담고 있는 동네 부산의 보물섬 영도는 섬이라는 자연환경과 어려웠던 근현대사의 시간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가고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지혜영입니다.